다음 뉴스입니다. 전 세계 스타트업 창업자, 혁신 매니저, 기술 분야 리더들이 함께 서비스를 공유하며 기술 시연을 할 수 있는 꿈의 기회, 미국 실리콘밸리 글로벌 서밋을 위해 전남도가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성장 잠재력이 있는 지역 중소기업의 해외 진출을 지원하고 육성하는 전남글로벌 으뜸기업 55 프로젝트 참가 기업의 실리콘밸리행 준비 과정을 김재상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전라남도가 지역 중소기업의 해외 진출을 지원해 글로벌 으뜸 기업으로 육성하는 전남 글로벌 으뜸기업 55 프로젝트를 역점 추진하는 가운데 사업 참가 기업의 실리콘밸리 서밋 발대식을 개최해 그동안의 준비 과정을 공유했습니다. 오는 19일부터 21일까지 미국 실리콘밸리에서 열리는 글로벌 서밋에는 해외 벤처 투자자, IT 기업 및 파트너사 등 약 4천여 명의 참가자가 함께해 투자 유치와 함께 다양한 네트워킹이 구성되었습니다. 전남도는 지난 1일 세계 최대 가전 IT 전시회인 2024 소비자 전자제품 전시회에서 세계적 창업기업 육성기관인 플러그앤플레이와 글로벌 벤처 창업기업 육성 업무 협약을 체결한 바 있습니다. 서밋에 참여하는 6개 기업을 포함한 14개사는 지난 3개월간 실리콘밸리 전문가와 1대1 멘토링, 영문 IR 피칭 컨설팅 등 맞춤형 지원을 통해 해외 투자 유치 역량을 강화했습니다. 전남도는 수도권 중심의 국내 창업 생태계 불균형 극복을 위해 지역과 창업 기업이 동반 성장하도록 전남 창조경제혁신센터 등 도내 출연기관, 지역대학 등 전문 기관과 협력해 다양한 창업 지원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전남에서 해외 시장 진출 육성 프로그램을 통해 글로벌 서밋에 참가하는 것이 이번이 처음인 만큼 참여 기업이 끝까지 최선을 다해 좋은 결과를 얻길 바랍니다. 복지TV 뉴스 김재상입니다.